저희가 지금부터 중요한 내용 해야죠.
자, 그러면 지금부터 시방쇼 단독.
네, 해야죠.
자, 요거는 이제 시방쇼 단독입니다.
네.
시방쇼 단독 일일 형식 황희두 토스, 뉴스토마토 김태현 기자 스파이크.
네.
음, 시방쇼 마무리죠.
파이크 시방쇼 마무리죠. 음.
함익병 아저씨가 사고를 쳤습니다. 선대위원장, 개혁신당의 선대위원장이죠.
야.
김태현의 뉴스쇼라는 에스비에스 프로그램에 오늘 오전에 나와서 어, 이 김태현 변호사가 진행하는데 한국갤럽 조사를 막 읊어줘요.
어. 어.
토론 전 조사에 이준석 후보의 지지도가 이제 한 자릿수 정도로 나와 있으니까 그것에 대해서 항의가 아니라 이제 불만을 표시하면서 아, 그런 여론조사가 우리는 토론 이후에 이미 이, 이준석 후보가 충분히 살아났다고 보는데 이런 조사가 읊, 읊어주는 게 언론사에서 얘기해주는 게 도움이 안 된다라고 하면서 이제 우스갯소리를 막 얘기를 해요.
네. <clears throat> 음. 어. 음. 음. 근데 뭐 도움 받으러 나온 거예요? 방송에?
그러니까 이제 이 과거 여론조사 거 말고 최신판을 봐야 되는데 내부 조사로는 십사 퍼센트야.
음. 예. 어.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말을 했다가 엠씨가 제지를 하죠.
아니, 공표 <coughs> 공, 공개 조사가 아닌 건 얘기할 수 없고요 라고 얘기하는데 이제 다시 에, 턴이 함익병 원장으로 넘어왔을 때도 어, 여기에서 수치를 말할 수는 없으니까 어쨌든 우리 조, 조사로는 두, 두 자릿수가 나오는데 정도 또 두 번을 또 언급을 해요.
음.
어쨌든 두 자릿수라고 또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
근데 좀 너무 그 오바가 심하고 그 범죄 혐의점이 너무 많아요. 제가 볼 때는.
그러니까 이게, 이게 고의성이 있냐 없냐도 문제지만 고의성이 있든 없든 간에 이거는 그냥 성립이 되는 거죠.
예. 수사를 받아봐야 돼. 수사를. 음. 그렇죠. 아니, 공표 그 자체가 있었으니까.
왜냐하면
공표 그 자체가.
비공표 여론조사의 내용을 외부에 공표하는 것은 금지예요.
예. 아, 심지어요. 지상파에서는요. 공표용 여론조사 일지라도 표본 다 읽어줍니다.
음. 그럼.
그거 안 해주면 심의에서 또 제재 먹거든요. 근데 이거는 하물며 비공표를 와서 공표를 해버린 거야.
음.
비공표를 공표해버린 거야.
네.
아, 이거는 여론조사 관련된 공직선거법 백팔 조 위반 소지도 있고, 이거 만약에 여론조사 진짜로 했는지 가짜로 했는지 그 명태균식의 조작이 들어갔을 가능성이 있거든요.
네. 예.
만약에 이거 조작된 거를 만약에 나와서 또 떠들었다. 이거 허위사실 유포도 됩니다.
음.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음.
진짜 엄정하게 처벌해요.
예. 근데 이거에 대해서는 우리가 어, 공개적으로 비공표 여론조사를 언급하는 건 뭐 당연히 문제인 것이고, 저는 이제 함익병 원장의 이제 후속 조치가 무엇이냐, 이거 되게 관심 많은 사람인데 안타깝게도 이 논란에 집중하는 사람은 많이 없어요.
네. 어. 음.
특히 레거시 언론사에서는 기사가 거의 안 나왔고요.
네.
오늘 뉴스토마토 기사 하나 나오고 미디어스라는 언론사가 써주고, 아까 제가 확인해 보니까 매일경제에서 썼는데 매일경제에서는 아예
어.
논란, 논란의 문제가 아니라 두 자릿수의 포커스를 맞췄어요.
야, 이거 뭐
어, 진짜 되게 충격적이었어요.
<clears throat> 황당하네.
나는 그거 아까 타 방송에서 보고 그게 기사 말미에 선거법 위반 소지가 있다는 지적을 받았다.
황당해. 하하.
이게 한 줄이고요. 이 사건 내용에 대해서 사실상의 미화를 시켜준 내용이 있어요.
그거 기자 이름 한번 불러줄까요? 최희석이 썼네.
어, 제목이 티비, 티비 토론 후 상승세 쌍다움 이준석 두 자릿수 지지율 총력.
최희석 기자. 아, 너무 심하다 이거.
이거는 좀 에바지. 나 이것 때문에 화 진짜 많이 났거든.
야, 너무 심하다.
이거는 진짜 본질을 못 짚는 거잖아요.
그냥 최희석이는 기자 하지 말아라. 그냥 기자를 하지 마. 이렇게 살 거면은.
이거는 진짜 문제예요. 나는 이거는 공개적으로 문제 삼아야 된다고 봐요.
너무 심각하다. 아니 근데 명태균 띄워주는 거랑 비슷한 맥락이네.
거의 그래요.
명태균을 띄워주잖아 언론들이. 그거랑 비슷하네.
네.
심각하다. 심각해.
아, 거기 보세요. 뭐라고 나와 있는지.
야,
공, 공직선거법, 아, 뭐예요? 공직선거법이 아니라 불, 불법이라는 점을 지적받기도 했다.
지적을 받았대. 지적을 받게.
이게 기사에 나와 있는 전부야.
야, 한심하다.
이 논란에 대해서.
한심해.
근데 심지어 이거는요, 법률 전문가들이나 선거법을 많이 본 사람들이나 그냥 일반적으로 선거를 많이 지켜본 사람들 입장에서 보기엔 논란이라고 쓸 수 없어요.
한심하다. 매일경제. 야, 아, 심각하네. 심각하네.
논란은 실제 갑론을박이 되는 대상이 있고 주제가 있어서 상, 어떤 이 문제를 가지고 찬반을 따질 수 있다거나 아니면 뭐 유무죄를 다툴 수 있는 거를 논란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음, 음, 네.
근데 이거는 할 수 없게끔 된 행위를 한 거잖아요. 그럼 이거는 선거 진짜 재판에 넘어가면 유죄가 될 가능성이 너무 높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거를 그냥
아이고. <clears throat> 지적받았대 그냥.
그게 다인 거야.
음,
그래서 함익병 선대위원장이 할 말이 없는 게 이게 법률적으로 성립이 만약에 우리가 진짜 한 만 번, 십만 번 양보해서 안 된다라고 우리가 쳐줄게요. 근데 웃긴 건 동일한 날 오늘 앞전 코너에 김태현의 정치쇼 앞전 코너에 이준석 개혁신당 후보를 김태현 변호사가 전화 인터뷰를 합니다.
음,
근데 거기에서 이준석 후보는 내부 조사를 언급하면 선거법에 걸린다고 자기가 할 수 없다라고 언급을 직접 해요.
어,
후보는 그렇게 언급을 하는데 고 한 몇십 분 뒤에 출연한 개혁신당 선대위원장이 이렇게 공개적으로 수치를 못 박아버린 거예요.
음, 음.
근데 그 심지어 그것도 십사이야, 십사.
네.
마치 자기들이 <coughs> 십오 퍼센트 득표를 얻으면 선거 보전금을 다 받아가기 때문에 일 퍼센트만 국민 여러분들이 도와주시면 우리 선거비 보전 다 받아요. 이준석을 미래의 대통령으로 여러분들께서 키워주시는 겁니다. 라고 홍보를 하고 싶다는 저희가 깔려있지 않을까? 이런 의심도 할 수 있는 거예요.
음, 네.
왜냐하면 처벌을 받는 건 이준석이 아니라 함익병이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선거법으로 실제 벌금이 얼마나 내려질지 모르겠지만 이 정도의 규모로, 이 정도의 사건은 뭐 초범이고 반성하고 하면 뭐 낮아질 수 있겠죠.
음, 음,
그래서 이거는 뭐 아, 저는 좀
근데 매경이 너무 심하다. 매일경제.
그죠?
음, 굉장히 저거는 뭐 기사로 취급할 수 없는 수준이네요. 좀 처참한 수준이네. 처참한 수준.
음, 이거를 이제 계속 언급해 주는 것 자체가 노이즈 마케팅에 어, 우리가 당하는 거다라는 라는 말씀 하시는 분도 계신데,
<coughs> 음. 아니 아니 괜찮아. 노이즈 해도 어차피 안 돼.
아, 그러니까 이제 제, 저, 저도 의견이 똑같아요.
예, 안 돼, 안 돼. 예.
이건 만약에 이거를 의도했다면은 정말 악질적, 악질적인 거고요.
음.
의도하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모르고 했어도 이건 악질적인 행위예요. 어쩔 수가 없어요.
음. 음.
이렇게 표현밖에 안 돼.
네.
근데 중요한 건 이 사건이 터지고 이거를 면밀히 살펴보면 비공표 여론조사에 대한 공표 행위였기 때문에 그냥 우리가 떠오르는 사람은 명태균이 떠오르잖아요.
음. 그렇죠. 예. 연상되죠. 자, 이게 그러니까 오늘 아침에 있었던 이슈인데 지금 이 언론개혁이 왜 필요한지를 아마 많은 분들께서 공감하실 겁니다. 저는 사실 그래요. 지금 우리 사회가 너무 윤석열 시대에 들어와가지고 기득권화가 너무 많이 진행이 돼가지고 결국에는 검찰, 사법부, 또 레거시 언론, 검찰 뭐 모든 온곡 군데에서 지금 사건 사고가 터지지 않습니까?
음.
뭐 레거시 언론 비판 저희가 아마 꽤 많이 하고 있고요.
음. 음.
근데 지금 시대가 바뀐 게 레거시 언론을 대체해서 뉴미디어, 오늘 우리 시방쇼도 이런 의혹들을, 이건 의혹도 아니야. 그러니까 명백하게 놀, 어, 명백하게 본인이 선, 선거법을 어긴 걸 저희는 보도를 하는 거고, 이 부분에 대해서도 레거시가 안 따라오잖아요.
아니, 이건 논란도 아니고 의혹도 아니야.
그리고 보십시오. 대법원에 대해서도 헌법재판소가 이제는 위상이 바뀌고 있습니다.
음.
거기다가 지금 검찰도 오늘 공수처가 지기현에 대해서 향응에 대한 수사 배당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오늘 수사 삼 부가 이제 수사 착수했는데 이제는 검찰에서 공수처로, 대법원에서 헌법재판소로, 레거시 언론에서 뉴미디어로 이제 주도권이 다 바뀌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정말 시대가 바뀌고 있다. 정말 국민들에게 인정받는 기관들이 결국에는 더 신뢰를 얻을 것이고 더 힘을 얻을 수밖에 없다고 저는 봅니다.
음. 음. 네.
예.
그래도 더 이렇게 명백한 건에 대해서, 그러니까 저는 조금 열받는 게 이게 어, 국민의힘이나 특히 민주당에서 이런 일이 벌어지면 과연 어떻게 됐을까요?
아유, 심각해. 열 받죠. 조선일보가 어떻게 했을까요? 조선일보가.
어떻게 했을까요?
예, 조선일보.
그런 생각은 안 해보셨어요?
네.
이런 명백한 어, 실수, 허점이 드러났는데 민주당에서 이런 실수하면 어떻게 됐을까요?
음.
저는 보수 언론들이 아마 가루를, 가루를 만들었을 거라고 봐요.
근데 이거 실수인지 의도인지도 아직 몰라요.
그렇죠?
수사를 해봐야 돼.
예.
예.
음.
근데 이런 사안이 발생했을 때 진영을 바꿔놓고 생각하면 어떻게 했을까? 어떻게 했을까?
음.
그걸 생각하면 기가 찬 거예요. 그걸 생각했으면.
기사가 적어도 수십 건, 수백 건, 수백 건까지는 기대도 안 해요.
아니 그래서 형님 오늘 진짜 제가 이거 연관해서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아니 그래서 제가 오늘 매불쇼 언론 파트를 보면서 오늘 솔직히 어떤 느낌을 받았냐면, 거기 이제 아까 최영진 씨, 최욱 씨, 정준희 교수님, 민동기 국장님 네 분이 나와서 그걸 했잖아요.
또 있어요? 네. 희대의 현인을 만난 느낌이었어요.
언론에 대해서. 저는 솔직히 매불쇼가 이번에 나라 구했다고 저는 보거든요.
음, 음,
매불쇼가 나라를 구했다고 봐요. 그 계엄 국면에 정말 힘들었지만, 그러니까 저랑 또 거기 매불쇼 진행자분들이나 이렇게 가면 약간의 그 뭐랄까 내란 국면을 같이 이겨왔다라는 약간의 그 동지의식이 좀 있거든요.
음,
힘든 시간을 같이 버텨왔으니까.
음,
근데 저는 제가 매불쇼를 제가 나가가지고 칭찬하고 이러는 게 아니라 그런 문제의식을 갖고 있어요.
음,
그리고 그런 문제의식을 가지고 저도 똑같은 문제의식이 있지만 저는 목소리 내는 게 그분들에 비해서는 굉장히 작잖아요.
음,
근데 굉장히 작은데 그 큰 스피커들이 그 문제의식을 가지고 용기 내서 앞으로 나가주니까 제가 고마운 거예요, 그게 사실은.
음,
아니, 어차피 제가 떠드나 그분들이 말씀하나 똑같거든요, 내용은.
음,
그래서 나 오늘 그 언론이라는 거를 오늘 그 매불쇼에서 다룬 걸 보면서 아 정말 고맙더라고. 난 진짜 동시대에 진짜 이렇게 올바른 인식을 가지고 언론을 비판하고 아닌 걸 아닌 거라고 말할 수 있는 용기, 그리고 그걸 앞장서서 행하잖아요. 우리 형님이 말씀하신 행동주의 저널리즘을 하고 계시잖아.
음,
그 내가 정말 참 고맙다. 그리고 참 아 정말 훌륭하신 분들입니다. 제가 우리 민동기 국장님도 늘 존경하고, 우리 뭐 정준희 교수님도 존경하고, 우리 최욱 엠씨님도 정말 제가 존경하는 마음이 오늘 좀 들어가지고, 진짜 언론인들은 저렇게 해야 돼.
음,
우리 형진 씨도 제가 존경하고 참 대단하신 분들이다. 제가 그런 생각 오늘 진짜 했습니다.
음, 음.
예.
근데 또 이제 매일경제 기사를 보니까 그런 생각이 들죠.
아 너무 대조되잖아. 이건 뭐 하늘과 땅 차이잖아요.
하...
하늘과 땅 차이, 하늘과 땅. 예? 아이고 좀 부끄러움을 알았으면 좋겠다라고 말을 하고 싶은데 이 말을 아끼는 이유는 어차피 얘기해도 아까 누구야, 최모식이야 여기.
예. 네.
아까 뭐 이름도 까먹었는데, 예? 우리 최 뭡니까? 최희석. 최희석 씨는 부끄러움을 아는 사람일까요? 모르는 사람일까요? 그러니까 얘기를 할 필요가 없어. 그냥 그렇게 살아. 어, 우리 최희석 씨는 그렇게 사세요. 앞으로 어, 불법 앞에서도 어, 그렇게 사십시오.
아,
그 언론이 아니지, 언론이.
아니 가령 이제 가령 우리가 전체 언론을 다 적으로 돌릴 필요는 없잖아요.
네. 네.
그리고 잘 못하는 언론이 있다면 늘 비판을 해야 되는 것이고, 그 비판에게도 그 언론이 다른 어, 대상들을 추상 같은 기준으로 잣대를 들이대면서 비판, 비판을 할 때 언론은 성역이 아니기 때문에 그럼 언론은 잘하고 있는지 검증받고 감시받아야 되잖아요.
네. 그렇죠. 오히려 성역을 깨야죠. 그 성역화된 게 깨라고 언론에 힘을 준 건데.
그렇죠. 아, 당연하죠.
예.
본인들만 어떤 성역이나 특권을 가진 그 집단이 아니잖아요.
에이구. 예.
그러니까 어, 이게 야 니네 유튜브 한다고 해가지고 그게 언론을 너무 쓰레기로만 적대시하고 그래봤자 니네 도움 안 돼.
음.
저희도 몰라서 그러는 게 아니에요.
음.
알지만 그냥 일부 언론들에 대한 비판과 더불어서 특히 이 사태 같은 경우에는 대다수가 왜 이걸 놓치고 있지라는 그 안타까움이 있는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제 특정 사안에 대해서는 대다수의 언론을 비판하기도 하고 어떤 특정 사안은 또 일부 언론을 비판하기도 하고 그런 거기 때문에 저희가 언론이라는 기관 전체를 매도하려고 하는 건 아니에요.
그렇죠.
저희도 그게 안 좋은 건 알고 있어요.
근데 잘못된 언론을 지적은 해야지.
그리고 그렇죠. 그 레거시도 필요할 때가 있어요.
예.
레거시가 따라와 주기만 하면 화력만 잘 붙으면 이 세상을 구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근데 오늘 같은 거는 너무 명징한 사건인데 야, 이게 이 정도밖에 안 달라진다는 건 좀 신기하네요.
음. 근데 언론이 이게 얼마나 문제냐면 오늘 함익병 케이스를 다루는 이 언론의 민낯도 그렇지만 지귀연이가 지금 룸살롱 간 사진이 나오고 거짓말이 나왔는데도 여전히 사법부 흔들지 말라는 그 사법부의 입장만 따옴표 따가지고 전달하는 언론이 많아요. 사법부 흔들기라고 매도하는 언론이 많아요. 그러면 니들 생각대로 하면은 룸살롱 다녀도 되냐? 법관이? 룸살롱 가도 돼? 아니 룸살롱 가도 되냐고 난 묻고 싶은 거야. 아니 그럼 조희대가 이재명 후보 당시에 파기환송심 구 일 만에 졸속으로 그냥 내려보냈고 고등법원이 기일 잡아가지고 선거운동 방해했는데 그렇게 해도 돼? 아니 사법부가 그렇게 정치인들처럼 정치에 개입해도 됩니까? 이걸 묻고 싶은 거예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는 안 묻는 놈들이 뭐 사법부 흔들지 말라고 맨날 뭐 그네 타냐? 뭐 맨날 사법부 흔들지 말래. 뭐 바이킹 타요?
음.
뭘 흔들어 흔들기는. 아니 그러니까 지금 문제 제기하는 거에 대해서 답을 안 하고 제가 그때 설명했죠. 이게 장성철식 화법이라고. 문제되는 거에 대해서는 질문할 용기도 없는 놈들이, 쫄보들이 그냥 일반론 갖고 와가지고 왜 사법부를 흔들어요? 사법부 독립돼 있잖아요. 이따위 소리만 앵무새처럼 반복하니까 얼마나 한심합니까? 누가 일반론 얘기하냐? 구체적인 거 문제 제기하고 있는데 지금 딴소리 하고 있는 거지 지금. 응? 답답합니다. 답답해. 아니 그러면은 판사가 폭탄주 마시고 접대부 접대 받아도 되냐고. 룸살롱인지 뭔지 단란주점인지 가가지고 단란한 시간 보내도 돼? 판사가 룸살롱 가서 룸에서 자도 돼? 먹고 자도 돼? 룸에서? 아이고야 나라꼴 잘 돌아간다. 그렇게 해가지고 나라꼴. 어?
아, 이게
판사가 월급이 얼마인지 아세요? 그 월급 받아가지고 룸살롱은 지 돈으로 간다고? 판사 월급 얼마 안 돼요. 공무원인데 접대받을 가능성이 구십구 점 구구구구 퍼센트지. 근데 이걸 가지고 사법부 독립으로 퉁치고 넘어가자고?
아, 근데 나는
룸살롱을? 야, 나라꼴 잘 돌아가. 이렇게 되면 나라꼴이. 아니 그걸 어떻게 사법부 독립이라고 언론에서도 노래를 부르냐고요. 사법부 흔들지 말래. 뭘 흔들어 흔들기 놈들아. 누가 흔들어. 룸살롱을 내가 보냈어? 지귀연이를? 내가 가라 그래서 룸살롱에? 아 제가 보냈냐고 룸살롱에. 지가 갔지. 어? 뭘 흔들어 흔들기는.
아, 저는 이제 이런 프레임이 더 강화될 거라고 생각했어요.
무슨 뭐 웃긴 놈들이야. 예.
비, 비록 매일신문 정도의 대구 경북 일간지인 매일신문 정도만 이번 대선이 사법수호 대 내란 종식이라는 황당한 프레임을 만들어가지고 지난주에 보도했는데 제가 그거 가지고 진짜 개 지랄을 떨었거든요.
하, 정말. 예. 아, 잘하셨어. 그건 잘하셨어.
아, 말도 안 되는 일이다 이건. 근데 난 좀 불안하다.
예.
왜냐면 직위원 판사건을 가지고 사법수호라는 이름보다는 사법부의 독립, 사법부를 흔들지 마라 라는 식으로 민주당의 그 직위원 판사건에 대해 비판하면서 보수는 보수대로 또 이 단일 주제로 뭉칠 수 있는 가능성, 또 보수 언론은 그런 걸 가지고 또 민주당을 비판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데 지금 상황이 실제 그렇게 가고 있어요.
예. 음. 아휴, 예.
사법 수호까지는 아니지만 사법권의 독립과 사법부의 독립, 재판 독립, 판사 독립, 헌법기관에 대한 독립, 민주당이라는 정당이 훼방을 놓는다, 흔든다, 방해한다, 무력 시위한다, 이거거든요.
음. 뭐 힘 자랑한다 뭐 이런 거죠. 그러니까 독재 온다 뭐 이런 얘기 아닙니까?
아니 근데 생각해 보십시오.
예.
이 첫 논란의 시발점은 뭐였, 뭐였느냐.
음.
어, 접대 의혹으로 시작된 게 맞아요. 그래서 내부 사진까지 <coughs> 공개가 됐죠.
음. 그리고 지귀연이가 안 갔다 그랬어.
예.
거짓말했어.
그리고 기회를 줬잖아요.
예.
아, 사법, 사법부 스스로가 자정 능력을 보여줄 수 있는 자정의 기회가 있었는데 입장 없음이 입장이었잖아요.
음.
지귀연도 결론적으로는 끝내 버텼다가 삼겹살에 소주 드립 나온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런 데를 갈, 그런 데를 가서 접대받을 생각 해본 적 없다 이거 아닙니까?
음.
근데 그런 데라는 게 지금 민주당은 룸사롱이라고 명명하고 대다수의 언론이 팩트체크해보니까 룸사롱이 아니라 단란주점이래.
예.
거긴 접객원이 못 들어온대. 그게 무슨 소리야.
음.
단란주점에도 불법적으로 접객원 불러다가 영업하는 데가 수두룩 빽빽인데 지금 민주당이 룸사롱이라고 명명하고 룸사롱 의혹이라고 제기했다고 해서 그게 단란주, 아, 알고 보니 가보니까 거긴 단란주점 업종이었다.
음. 음.
문이 닫혀있다. 이렇게 하면 민주당이 의혹 제기한 게 완전히 물거품이 되나요? 이게 애매한 의혹 제기예요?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실제 현업 기자 중에 많다는 게 난 놀랐어요. 이 정도로는 설익은 제보다.
음.
어, 내가 그랬지. 아니 제가 기자님 말씀도 존중하는데 일부 존중은 합니다만 조심해야죠. 의혹 제기라는 것도 되도록이면 육하 원칙에 맞춰서 근거 제기를 하면서 의혹 제기하면 좋죠. 근데 국회가 수사기관이 아니지 않습니까? 갖고 있는 증거를 토대로 해가지고 사법부에게 자정 능력을 기대하는, 기대하면 안 돼요? 그게 사법부를 흔드는 거예요?
음.
게다가 이 판사가 누굽니까? 지금 수십 명의 내란범들을 재판해야 되는 사람이에요.
음.
이 중요한 재판을 맡기는데 사법권의 독립을 오히려 지켜주기 위해서 지금 이 판사에 대한 의혹을 제기하는데 대다수의 언론, 제가 미안한 얘기지만 중도 언론이나 뭐 보수 언론 대부분이 단란주점 타령을 하더라고.
<clears throat>
난 진짜 난 야 이게 할 말을 잃었어 나는.
음. 음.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가정을 좀 해볼 테니까 한번 상상해 보세요. 만약에 말입니다. 만약에 이런 지금 언론의 몰지각한 태도, 그죠? 룸살롱에 간 판사가 나와도 사법부의 독립을 허황되게 외치는 언론과 그 언론이 우쭈쭈 하면서 이뻐하는 이준석이가 대통령이 됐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명태균이 활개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사법부가 정치질해도 잘했다 잘했다 하면서 비판을 하나도 안 할 거예요.
음,
그러면 나라 꼬라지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리고 이준석이 어제 토론하는 거 보셨죠? 엊그제. 어? 그 극단적인 논리로 완전히 상대방이 대화를 할 필요를 못 느낄 만큼의, 이건 토론이 아니라 상대방을 그냥 공격하고 꼬리 잡고 말꼬리 잡고 그냥 상대방을 비난하기 위한 대화.
음,
그런 대화가 어떻게 대화가 되고 토론이 될 수 있어요. 근데 그런 인간이 대통령이 돼가지고 이런 언론들과 손을 잡고서 자기들만의 왕국을 꾸린다? 그런 나라를 한번 상상해 보시죠. 그 나라입니까 그게? 에? 그 나라야 그게? 근데 그런 사람이 지금 대통령 하겠다고 나와 있고 언론이 그런 놈들에 대해 가지고도 지금 아무 비판을 못 하는 거야.
음,
아무 비판을.
음.
에? 룸살롱 간 판사들이나 에? 아무런 비판을 못 하잖아. 아무런 비판을. 오히려 흔든다 그러고. 이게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지금 상황이.
그게
예?
그게 실제 뭐 댓글을 보면은 어떤 분들은 그렇게 아무 말도 못하고 문제 제기 안 하는 사람들은 한통속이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냐.
네.
그러니까 언론과 이 사법부의 어떤 단단한 카르텔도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도 하면서 한편으로는 경험적 차원에서 같은 운명들 아니냐.
아이고. 네. 음.
이 기사를 쓰려고 하는 사람들도 뭐 단란주점이 왜? 그 뭐 지귀연 판사 거기서 술 먹었다는 증거 있어? 지귀연 판사가 거기서 접객원 끼고 놀았어?
증거 내놔봐 뭐 이런 거죠.
아니잖아. 증거 없잖아.
음.
그러니까 백 가지의 증거를 다 확보해야만 의혹 제기가 가능한가요?
음.
언론들도 그렇게 의혹 제기하나요? 그렇지 않잖아요.
아니 그러면 아니 그럼 송영길 대표는 왜 증거도 불충분한데 왜 구속시켜? 어? 왜 또 상대 진영에 대해서는 왜 그렇게 또 증거도 없이도 왜 구속시켜요?
그러니까.
난 진짜 이해가 안 되는 거야 정말. 에?
아니 언론도 의혹 제기할 때 모든 팩트를 다 갖춰서 보도하지 않잖아요.
이놈들이 말장난하는 거지.
이런 합리적인 의심, 추론을 해봤을 때 이런 가능성도 있다라고 하면 그런 기사가 시발점이 돼가지고 수사에 착수하기도 하고 여론의 도움을 받기도 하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지금은 국민 여론이나 일반적인 관점이 어떻게 돼 있을까요?
네. 음.
아, 우리나라 사람이 너무 대단, 우리나라 사람들이 대단히 양, 양비론을 잘하고 양반들이 많아가지고 아, 민주당 이거 의혹 제기 설익었네 이렇게 생각할까요? 아니, 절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아유.
언론들만 그렇게 보려고 하는 거지.
음.
대다수의 언론들이나 혹은 제가 오늘 봤던 여러 이 언론의 참혹한 환경을 보건대 그런 언론들만 이거를 단란주점 타령을 하지.
예.
답답하네.